에니어그램 해라. 팟캐스트 내 안의 빛을 찾아라. 우리가 이제 9번 유형의 본질과 두려움으로 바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음. 벌써 9번이네요.
정리부터 해보면요.
음, 음,
9번의 본질은 아까 말씀하셨던 그 원 같은 통합됨, 네, 그 다음에 전체, 그 다음에 존재의 본질, 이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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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쉬워요.
음,
그런데 이렇게 원을 딱 이 균형이 있는 원을 알고 있는 딱 아기가 태어났는데 헉, 본질과 연결을 막 잃는 거예요.
음,
여러 가지 이유로.
음, 음,
네. 헉, 엄마와 내가 하나인 줄 알았는데 아무리 울어도 엄마는 날 달래주지 않아.
음, 음,
연결을 조금 잃죠, 본질과의. 그리고 세상은 나와 다 같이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음, 음, 음,
본질과의 연결을 조금 또 잃죠. 이러가면서 이 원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았으나 점점 원을 그 꿈 속에서만 그리고 있거나 내 마음 속에만 원이 남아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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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세상은 더 이상 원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음, 음,
네, 그러면서 두려움이 확 올라와요. 헉!
음,
연결을 잃으면 어떡하지?
음,
네, 나는 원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 원이 깨어져 버리면 어떡하지?
음,
라는 두려움이 올라와요. 그러면서 헉! 그러면 나는 내 내면의 평화를 유지해야겠어.
음,
내 내면의 원은 깨트리지 말아야겠어.
음,
라는 욕구를 딱 올려요.
음,
네. 그래서 이 두려움과 욕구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음, 음,
네. 근데 조금 369는 이 두려움과 욕구가 살짝 다른 언어를 썼게 돼요.
음,
그 이유는 369는 에너지를 두 방향으로 쓰기 때문이지요.
음, 음,
네. 예를 들어 8번 같은 경우에는 두려움이 누가 나를 해하면 어떡하지예요.
음, 음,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럼 날 보호해야지?
음,
이 두 단어는 그렇게 다른 언어가 아니거든요.
음,
근데 9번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서의 내 외부에서의 두려움이 느껴지면 내면으로 쏙 들어가는, 네, 이게 에너지를 두 방향으로 쓰는 369의 특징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너무 외부와의 연결을 잃을 것이 너무 두려워지면 나는 내면의 원으로 그냥 숨어버려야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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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게 두려움과 욕구. 네, 나무님의 언어로 표현하면 어떨까요? 9번 유형이신 나무님의 언어.
음, 너무 설명이 완벽한 설명을 듣고 났더니 조금 정리가 필요한데 조금 쉽게 생각을 하면 그냥 보기 싫은 거를 안 보는 거 자체가 나는 그 보기 싫은 거에 대한 공격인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근데 때리면 아프잖아요.
네.
그러니까 원이니까 하나잖아요.
네.
그러면 그 때리는 맞는 상대도 나의 일부라고 생각하면 아프잖아요.
네.
그러니까 못 때리는 거야.
네.
근데 마음속에는 때리고 싶은 거야, 그 사람은. 그러니까 말로 뭐 상처를 주든, 진짜 직접적으로 상처를 주든. 근데 그렇게 하기 아프니까, 그러면 반대로 이게 샌드백처럼 다시 돌아올 것 같으니까, 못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자 하다가 웅크려버리는. 그러니까 안 보는 거죠. 대신에 안 보고, 어, 그렇게 해서 웅크리면서 안 보이니까 이제 괜찮아.
맞아요.
어, 어,
맞아요. 그게 더 뭐라고 할까요? 이 현실을 사는 우리에게는 더 쉬운 이야기로 들리겠어요.
어, 음,
뭐냐면 연결이 끊어질 것 같으니까 나는 보지 않고 내 속으로 숨겠어.
음, 음, 음.
네.
그래서 실제로는 연결이 끊어졌는데 나는 안 보고 있으니까 어쨌든 상상 속에 나는 그 사람하고 연결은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사이가 좋다, 화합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음. 근데 실제로는 이미 끊어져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아, 역시나.
음.
<laughs> 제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많이 9번 유형을 할 때 9번 유형 분들은 이런 질문을 많이 던지거든요.
음, 음,
왜냐면 이렇게 나와 있는 책에 나와 있고 제가 설명하는 것들은 9번의 언어는 사실 아니에요.
음, 음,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좋게 그냥 이 본질을 잘 풀어놓은 것뿐인데 9번의 언어로 들으면 바로 감이 이렇게 탁 오는?
음, 음, 음.
<laughs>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게.
어, 아무래도 369다 보니까 더 이게 이해가 확 더 오지 않을까.
그래서 그쵸, 맞아요.
음,
369는 제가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흐름으로 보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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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실 6번의 행동을 많이 모방하시고 계실 거고, 나무님도 저도 사실 9번의 행동은 많이 모방하거든요.
음.
근데 그 두려움은 이해 못하겠어요. <laughs> 그게 차이예요.
<laughs> 맞아요? 어, 맞아요.
네, 두려움은 뭐라고? 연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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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뭔데? 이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유형, 내가 몇 번 유형인지 행동을 알려고 하지 말고 내 두려움을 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음, 음. 그쵸. 저도 한때 6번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사람으로 행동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네, 맞아요.
음,
그러면 9번 유형은 수용적이고 자족적이고 남에게 쉽게 동의하며 위안을 준다.
음, 음, 음,
이렇게 표현해요.
음, 네.
이걸 우리 두려움하고 연결해 보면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나무님?
음, 음. 일단 수용적이라는 말하고 쉽게 동의를 한다는 거는 거의 똑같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내가 연결이 끊어진다는 것 자체는 내가 어떻게 보면 그 사람한테서 버림을 받는다? 그러니까 어쨌든 관계가 끝나는, 그래서 그 평화가 깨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 의견이랑 저 사람의 의견, 그러니까 저 사람이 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게 다르다는 걸 알았을 때, 그러면 이거 자체가 갈등인 거예요.
네, 네.
다르니까. 같아야 되는데 다르니까. 그러면 같게 만들려면, 나는 A가 좋고 너는 B가 좋아. 그러면 이거, 근데 두 개는 같이 할 수 없으니까 그럼 C로 하자라든지 이렇게 뭔가 협상을 조율을 해야 되는데 그 자체가 갈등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 사람과 내가 다르다는 거, 일치하지 않는다는 그 느낌이 본능적으로 직감적으로 오니까 아, 그러면 저 사람하고 같이 가려면 원을 그 평화를 유지하려면 내가 저 사람한테 맞추면 돼. 가 되니까 그쵸?
그냥 B를 없애면 돼. 예.
그냥, 아, 나는 A를 좋아했으니까 A가 아니라, 나도 B로 가면 돼. 이렇게 되는 거고, 그거를 내가 원래 A를 좋아했지만, 너가 B를 좋아하니까 내가 그럼 B한테 맞출게. B로 할게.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자체도 너와 나는 달라 라는 거를 인정을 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말도 안 하고, 어, 좋아. 나도 B 좋아. 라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은, 어, 쟤는 되게 쉽게 쉽게 오케이 하는구나. 동의하는구나. 굉장히 수용을 잘하는구나 하는데 사실은 이 마음 안에는 나는 여전히 A가 좋은 거죠. B는 별로인 거죠. 막상 해봤더니 B가 별로였어요. 그런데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게 아마 이 나무님이 설명하신 게 9번이 아니면 제가 생각할 때는 크게 이해가 되지 않고 <laughs> 뭔 말이 삼 이런 느낌일 거예요.
음. 음. <laughs> 그쵸, 그쵸.
네, 왜냐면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두려움으로 가는 거예요.
예.
왜 그렇게, 예, 나를 없애가며 내 의견을 없애가면서까지 연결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것일까?
어, 음, 음, 음.
예, 그러면 다시 한번 다 돌아가서 나는 그 원의 느낌을 알거든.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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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깨지는 게 너무너무너무 싫고 두렵거든. 네.
그 자체, 생각하는 자체만으로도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누군가한테 뭘 부탁을 한다라는 것 자체는 그 사람한테 내가 해야 되는 부분을 던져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 사람이 힘들었을 때, 그러면 이게 힘들어지면 안 되는 거니까.
음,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최대한 많은 걸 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저 사람한테 부탁했을 때 반대로 저 사람이 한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거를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얘기도 못 하겠고, 고치게 되면 저 사람이 나중에 고친 걸 보면, 네.
기분 나쁠까 봐.
그러니까 최대한 나 스스로 해결을 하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자족적, 자급자족 이쪽으로 좀 많이 가게 되는 것 같고요.
어, 네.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남들도 많이 힘들겠지? 그러면 이 사람이 힘들다는 얘기를 하면은, 아, 그래, 저 사람도 많이 힘들구나 하면서, 아, 들어주다 보면은 사람들은, 아, 되게 말도 잘 들어주고 편하고, 그러니까 상담 이런 것도 많이, 고민 상담 이런 것도 많이 들어주게 되는 거죠.
어,
근데 그 들어주는 동안에는 그 사람의 철저하게 그 사람의 입장으로 보니까 동일시 동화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의 고민이 내 고민처럼 느껴지는.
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막 한참 얘기했는데 내가 열심히 생각을 해서 얘기했던 그런 같이 생각했던 방향대로 안 하겠다고 했는데 안 한다.
음,
그러면 엄청나게 이제 혼자 속으로 상처받는 거죠.
어, 음.
그런 일들이 꽤 있었죠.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 9번 유형이 왜 그렇게 수용적일까?
음, 음, 음,
왜 그렇게 남의 이야기를 쉽게 동의해 줄까?
음, 음,
네, 이것에 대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죠.
음, 그쵸.
네, 네. 질문을 가장 던져야 될 사람들도 9번 유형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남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면 그 당신은 모르는 거예요. 나 괜찮은데? 근데 정말 모르는 거는 나 스스로가 아닐까. 음,
네. 그리고 다른 유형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수용적이라고?
음,
라고 생각하죠. 왜냐면 수용하려고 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쵸, 그쵸. <laughs> 맞아요.
<laughs> 그쵸?
네,
네.
아니죠.
네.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 유형을 이야기할 때 발달 단계, 수준을 이야기하지 않고는 어떤 한 유형을 이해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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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정말 이 발달 단계를 낱낱이 이렇게 우리가 보잖아요.
네. 음. 샅샅이 조각조각을 파면서 이렇게 파헤쳐서 그때 그 사람들의 그 뭔가 한숨 소리와 놀라는 표정과 어?
네, 맞아요. 네, 네.
이런 <laughs> 반응들, 의외라는 반응들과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행동은 너무너무 많이 볼 수 있지요. 다른 유형들의.
네. 음,
그치만 진짜 속마음은 모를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어, 맞아요. 그 다른 유형들 설명을 이제 쭉 보면서도 특히나 이제 나중에 나오실 7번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밝고 생각도 너무 빨리빨리 진행하고 절대 뭐 아프거나 이런 거는 전혀 못 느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통증에 대한 엄청난 두려움 그리고 그 두려움을 보면서 아, 정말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이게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이 발달의 단계, 그러니까 그 수준, 건강함, 그 다음에 평균 수준, 그 다음에 불건강한 수준, 이거를 어떻게 보시면 되면 내 마음에 일어나는 소용돌이처럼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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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게 약간 3D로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음.
<laughs> 이 떨어지는 게 직선으로 쭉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봤던 패턴 기억나시나요?
아, 쭉, 빙글빙글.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요.
어.
아, 이게 유튜브가 있어야 되는데요. <laughs> 이게 소용돌이로, 예, 회오리 바람처럼 밑으로 떨어지는 거죠.
아, 여기 이렇게 회오리 한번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근데 거기에 계속 소용돌이가 더 커지게 되는 그것이 두려움.
음, 맞아요.
네.
음,
두려움이 밑으로 그 수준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두려움의 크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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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지고 행동의 자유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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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는, 네, 그런 소용돌이가 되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결국은 밑으로 불건강해지면 질수록 두려움을 가득 안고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답답한 상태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뭔가 꽁꽁 묶여있는 느낌 들고, 음,
네. 네, 어딘가에. 네. 그래서 9번의 발달 수준을 어떻게 어디까지 설명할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어,
일단은 우리 수업할 때 가장 논란의 여지가 있었죠.
음.
<laughs>
<laughs> 어,
네, 수준 2에서 9번 유형이 자의식이 사라짐.
되게 모두가 경악했던 거죠.
그쵸. 어떻게 수준 2가 그럴 수가 있지?
음. 수준 2라는 건 건강한 사람들인데 내가 없어지는.
네.
그래서 실제로 또 이 9번임에도 불구하고 이 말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그쵸. 그쵸. 맞아요.
음, 음,
네, 그래서 1기 때도 이 말의 논란으로 우리가 진짜 토론을 엄청나게 했었고, 2기도 지금 이제 9번 유형까지 수업을 끝내놨는데 카페 글을 다 읽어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 자의식에 대한, 자기 소멸에 대한.
아, 아, 어,
그래서 역시나. 예, 특히나 9번 유형분들이 이걸 받아들이시지를 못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특히나 그러니까 다른 유형의 사람들이 봤을 때는 놀람 그 자체.
그쵸.
어떻게 저러지? 라는 반응인 반면에 9번인 경우에는 이제 두려움을 직면하지 못한 좀 어떻게 보면 지금 많이 스트레스가 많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보기 싫으니까 자꾸 안 보려고 하겠죠. 내 생각이야. 내가 그렇게 갈 수 있는 정말 모두를 충격에 사로잡게 했던 이 자의식이 사라진다는.
네. 네.
음,
그래서 수준 2 정도에서 그 9번 유형의 자의식이 사라진다는 걸 다시 한번 설명하면, 이때는 아직 자기를 완전히 소멸시킨 건 아니에요.
음,
네, 자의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바, 나의 의견, 나의 주장 같은 것을 없어지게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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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원을 만들기 위해서. 아까 말씀하신 ABC 비슷한 거죠.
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주장하는 바를 없애면 원을 만들기가 더 좋아지는 거죠.
음, 음, 음,
사람이 10명인데 한 명이라도 주장을 덜하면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수준 2에서 벌써 9번이 자의식을 사라지게 해버렸기 때문에 보통 평균 수준에 살고 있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거의 평균 수준이거든요.
음.
그 사람한테 너 뭐 먹고 싶어? <laughs> 하면 거의 모를 확률이 99%라는 거죠.
<laughs>
네.
아무거나, 너 뭐, 아, 아무거나라고 대답하는 것도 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어, 너 뭐 먹고 싶은데? 어, 너는?
그쵸. 내가 너에게 맞출게.
그러니까, 너는?
네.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에.
음, 너 먹고 싶은 거 이러면, 글쎄, 너 없어?
어. 그니까요.
이렇게.
그게 거의 나의 어떤 호불호가 거의 없는 상태예요. 이게 자의식이 사라진 상태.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수준 2에서 이미 이걸 없앴구나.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이타적이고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거구나.
없앴죠.
네, 이미 없어져 버렸으니까 나의 주장이나 내가 원하는 바가. <laughs> 그래서 이게 수업하면서 되게 이 짠함의 거의 대표 주자로 떠오르는. <laughs>
약간 짠내 수업 느낌이 나는.
네, 그래서
모두의 그 약간 동정어린 눈빛을 받으면서.
네. 마치 이거는 최소한 수준 5, 6 정도에 나왔어야 되는 게 아닐까.
음, 음, 음,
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이야기가 좀 어렵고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으면 에니어그램 지혜책 425페이지를 펴보시면 수준 2의 9번 유형이 자의식이 사라짐이 이게 정확하게 찍혀 있어요.
음, 음, 음.
<laughs> 저희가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
절대 만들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네.
에니어그램 그 연구소에서 만든 책입니다.
네. 네. 이게 사실 제가 하는 이 에니어그램 수업은 거의 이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음, 음,
네. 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어떻게 수준이 떨어지는가.
그쵸.
네.
음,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이것은 제가 공부한 미국 연구소 돈리소의 되게 독보적인 연구예요.
음, 음,
다른 이제 되게 많은 에니어그램 학파가 있는데 이것을 밝혀내지 못했어요. 왜 수준이 떨어지는가에 대해서.
음, 음,
근데 이것을 집대성하면서 돈리소가 나는 이제 에니어그램 책을 써도 되겠다 해서 나온 책이 지혜책 바로 전책 에니어그램 성격 유형이라는 그 수준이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는 책이고, 그 뒤에 더 집대성해서 이제 만약에 한 권을 고르라면 지혜책이, 에니어그램 지혜책이 더 집대성된 책이고, 그 전 단계가 이 수준을 완성했을 때 했던 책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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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리고 이 수준을 이렇게 쓸 수 있었던 모델이 됐던 유형은 6번 유형이었어요.
음, 음, 아,
이유는 수준 1에서 9까지의 그 편차가 가장 컸기 때문에 <laughs> 도표화하기 가장 쉬웠대요.
아,
네.
너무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그 모습들도 있었고, 음,
그쵸. 네. 그래서 6번 유형을 잘 이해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이유는 사실 수준 편차가 되게 크기 때문이에요.
음,
어떤 6번은 건강한 6번과 불건강한 6번을 비교했을 때 같은 유형이라고 도저히 생각하기가 힘든 유형 중에 하나가 6번 유형이 가장 심하죠, 편차가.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좀 이해하고 가시면 좋겠고, 앞으로 이제 모르겠어요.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미 9번 유형 인터뷰를 지금 한 입장에서는 이 수준에 따라서도 참 이게 사람이 다르게 보일 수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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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느끼기에 나무님도 그렇고 고래님도는 상당히 이 평균에서 굉장히 윗수준, 그 건강한 수준 그 사이 정도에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음,
네. 왜냐면 수준 4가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으면 남들에게 잘 순응함인데 여기서 이렇게 팟캐스트 녹음도 해주시고 <laughs> 네, 드러내고 제가 이제 자랑 좀 해주세요.
음. <laughs> 드러냈습니다. <laughs>
9번 유형에 했을 때 자랑 <laughs> 2박 3일 하실 수 있다고 <laughs> 고래님이 <laughs> 하셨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네.
음, 음,
제가 물론 저희 수업도 같이 하시긴 했지만 초대할 때는 선별해서 <laughs>
음. <laughs> 네, 선택받은 1인입니다.
그런 것도 있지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네, 절대로 지금 이제 나오시는 9번 유형 분들이 이 불건강함에 있는 이 9번 유형 분들하고 좀 다를 수 있다는 거.
음. 음, 그래서 참 너무 이제 좋은 말만 하면 원래 다 9번이 저런가?
네, 그런 거.
라고 할 수 있는데 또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안 좋을 땐 진짜 안 좋아요.
그럼요.
음, 음.
모든 사람은 떨어질 때는 날개가 없다.
진짜 추락하는 속도는 거의 도미노급이죠.
네. 그쵸. 네. 근데 올라가는 건 정말 그 수준이 올라가는 건요. 뼈를 깎는 고통. 네, 정도의 수양이 필요하거든요.
그거, 그거죠. 안전장치 없이 암벽 타기.
네, 그 정도 올라가는 거죠.
<laughs>
아, 좋은 비유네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팟캐스트에서는 행동에 대해서는 크게 얘기하지 않으려고 해요.
음, 음, 음.
네, 왜냐면 다른 팟캐스트에서 많이 이야기하시고, 예, 그리고 오히려 행동을 너무 많이 알게 되어서 그 행동 속에 쏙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려움에 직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 또 이 9번 인터뷰를 들으시면서 오늘 되게 주옥 같은 말 많이 나왔거든요.
워낙 많이 들었죠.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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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런 느낌? 나도 그렇지. 네, 이런 것 좀 아시고 가셨으면 좋겠고.
음. 사우나를 가야 되는데.
<laughs> 뒤에 사우나 왜 가야 되는지는 뒤에 이유가 나옵니다.
아, 나중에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 하고 우리가 인터뷰한 것들을 들어보시고 뒤에 좀 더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네. 좋습니다. 음.
네.